전체 사건이 아니라 어떤 제한 조건이 주어졌죠? 체험학습 B를 선택했대요. 그러면 B라는 게 일어났을 때 체험학습 B를 선택하는 사건을 간단히 B라고 쓸게요. B를 선택했다고 했을 때 이 학생이 남학생인, 남학생인 확률을 구하라고 하는 거죠. 물론 이걸 우리가 정역, 정확하게 쓰기 위해서는 남학생일 사건을 B라고, 하, 아, B라고 쓰면 안 되겠죠? M이라고 한다면, M이라고 한다면 요걸 구해야 되는 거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시험 중간에 많이 긴장하고 시간을 아끼고 정확하게 보시려면 그냥 이렇게 쓰셔도 돼요. B라는 체험학습을 선택했을 때 남학생일 확률이 얼마래요? 오분의 이래요. 근데 이것은 주어진 표에서 보면 뭐죠? 주어진 이것은 피비분의 피엠 교집합 B가 정의대로 쓰면 이거죠. 또는 지금은 인원수로 주어져 있으니까 이 조건부 확률을 경우의 수 버전으로 쓰면 B의 원소의 개수분의 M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인원수로 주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게 훨씬 도움이 되겠죠. 자, 그러면 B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각각은 얼마인지 모르지만 전부 합하면 이백이니까 아, 이건 이백분의 M 교집합 B. 아, 남학생이면서 B를 택한 이 학생 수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이백분의 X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구해볼까요? 오분의 이가 얼마예요? 백분의 X. 자, 위에다 적어볼게요. 오분의 이가 이백분의 X. 그래서 약분하면 사십. 자, 그래서 이십이와 사십 곱하면 팔십이고요. 일과 X 곱하면 X라고 나오죠. 그래서 X는 얼마? X라는 값은 팔십이라고 나와요. 근데 이 값을 우리가 왜 구했을까요? 여기 있는 값만 구하게 되면 여기에서 이 학교의 여학생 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여학생의 수는 이 값과 이 값을 더한 여기에 있는 값이긴 하지만 팔십을 구하게 되면 이백에서 팔십을 빼서 여기 있는 값 백이십을 구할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칠십과 백이십을 더해서 무엇을 할 수 있죠? 바로 여기에 해당하는 여학생의 수 백구십이라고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되셨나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주어진 유형의 문제에서 여학생의 수 백구십 명 이렇게 구해보았고요. 지금 이런 조건부 유형, 조건부 확률의 유형의 문제는 어떤 식으로 생각, 우리가 푼다? 주어진 사건이 네 개가 있어서 복잡해 보이지만 여사건, 두 사건이 여사건인 것끼리 우리가 묶어서 같은 줄에 표현을 하게 되면 훨씬 숫자를 파악하기 쉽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십삼 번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